안녕하세요. 뜨는 아침 묵상 이성은 목사입니다. 아, 여러분 벌써 금요일이 되었습니다. 그죠? 이번 주가 지나면요, 이천이십삼 년 빠이빠이 안녕입니다. 그리고 내년에 뵙는 거죠. 뜨아도요, 음, 오늘 지나고 일월 일일 쉰 다음에 일월 이일 화요일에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아, 한 해 어떠셨나요? 정말 한 해가 빨랐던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은 조금 이렇게 켜켜켜켜켜켜이 어, 쌓아졌던 한 해였던 것 같고, 속도는 굉장히 빨랐던 것 같고요. 아마 내년에는 더 빠르겠죠. 어, 저희가 내년에 뵈야 되니까 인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께 새해 인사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뜨아 가족 여러분, 음, 이천이십사 년 새해에도 하나님의 복을 마음껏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욥기 일 장 일 절입니다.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아멘. 어, 이제 욥기 새롭게 시작이 됩니다. 오늘은요, 서론적인 이야기 잠깐 나누고 내년에 본격적으로 욥기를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사람들이 정말 많이 좋아하는 성경책 중에 하나가 욥기라고 해요. 그만큼 고난에 대한 해석, 힘들고 고통스러운 우리의 인생길에서 좀 위로받고 힘을 얻을 때 뭘 펴나요? 욥기를 펴는 거죠. 제 아무리 내가 지금 당한 고통이 세, 너무 힘들어, 이건 너무 강도가 크잖아 할 때에도 욥 앞에 서면 나는 왜 이렇게 작아지는가죠. 욥만큼 이 고통, 이 고난, 정말 재난처럼 쓰나미처럼 확 밀려드는 이 고난, 아, 우리는 비교할 수 없겠다. 그래서 어쩌면 위로와 힘을 얻게 될지도 모르겠다 싶어요. 어, 이 당시 뭐 지금도 모르겠어요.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좀 있으리라 생각하는데 이 당시는요, 부는 축복의 상징, 복의 상징이에요. 많은 자녀, 복의 상징이에요. 그러니 욥이 어, 정말 많은 재산이 있었고 자녀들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이 송두리째 다 날아가 버려요. 그토록 뭐 부자, 부유했던 모든 것들이 하루아침에 순식간에 날아버린다는 거예요. 자녀들, 여러분 자녀 하나, 뭐 제가 애가 셋인데 셋이니까 하나 정도는 아파도 아무 뭐 느낌이 없으시죠? 누가 그렇게 물으세요? 하나가 아파도 절절맵니다. 정말 힘들죠. 그런데 아픈 정도가 아니라 욥의 자녀들은 모두 죽음으로 내몰립니다. 별안간, 느닷없이 갑자기 말입니다.
여러분, 욥이 제정신으로 살았을까 싶어요. 이 광경을 그 보고받고 또 이 상황에 처해졌는데 여러분 공황 오지 않았을까요? 공황으로 될까요? 극심한 뭐 우울증, 정말 이, 어, 자기 마음을 자기가 겨눌 수 없는, 뭔가 컨트롤할 수 없는 지경까지 이르지 않았을까? 감히 짐작해 봐요. 성경에 나오지는 않지만. 그만큼 고통스러웠을 것이다. 그런데 음, 그런 고통을 우리가 딱 들으면 아유, 뭔가 이유가 있겠지. 저렇게 일이 안 풀리고 꼬이는 데는 돌아봐야 돼. 자기 자신만 모르는 거 아니야? 라는 우리의 숱한 말들이 있어요. 그래서 욥기는요, 어, 전도서, 아가서와 함께 지혜문학으로 불리기도 하는데 이 욥기 안에는요, 여러 문학 형태를 통해서 음, 정말 인과응보 이 네 글자를 깨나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인과응보는요, 당시 사람들의 고정관념에 머릿속에 꽉 차 있는 거예요. 아니, 저렇게 일이 안 풀리면 이유가 있겠지. 아, 저렇게 큰 부자가 되었다면 이유가 있겠지. 갑자기 대박을 쳤다? 이유가 있겠지. 이유를 묻는다는 게 잘못된 게 아니라 그것이 딱 틀이 되어서 고정장치로 있다는 거예요. 이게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이게 사람 피말릴 수 있거든요. 인과응보라는 거 반드시 그, 어, 결과에는 원인이 있다라는 거잖아요. 여러분 어떠세요? 살다 보면 다 원인이 있던가요? 저는 그렇지 않았던 것 같아요. 원인 없는 일들 부지기수로 많았고요. 정말 재난과 같은 일들도 있었고요. 그러니까 모든 것을 원인으로 분석하고 해결하고 접근하려고 하는 것은 어쩌면 조금 어리석을 수 있다. 전부를 다 그것으로 밝혀낼 수는 없다는 거죠. 자, 그래서 저는, 음, 이 욥기를 보는 좋은 시각 중에 하나가, 어, 늘 가지고 있던 이 고정관념 좀 버리고 깨고 틀을 좀 깨고 뭔가 내가 생각했던 그 많은 이 프레임들을 좀 깨고 좀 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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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하시는 게 욥기 같습니다. 그래서 좋은 시점은요, 그런 고정관념을 좀 내려놓고 이 욥기를 바라보는 것. 그리고 욥기에서 들려주시는 메시지를 가슴속에 안는 것. 이것이 매우 중요하다가 싶습니다. 일 장 일 절 우리가 아까 읽었는데요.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하고 이 욥에 대해서 설명을 쫙 해주는데 크게 네 가지 동사예요. 뭐예요? 온전하였다는 거예요. 정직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했다는 거예요. 악에서 떠났다는 거예요.
야, 퍼펙트이잖아, 퍼펙트. 어, 이거 완벽한데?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인정받고 살 수가 있지? 어떻게 이렇게 살 수가 있지? 우와 싶어요. 그러면 이랬던 사람이 그 이후에 어떤 사건이 일어나죠? 네, 어처구니 없는 고난의 사건이 막 터지잖아요. 그럼 이거와 이것이 어떻게 매칭이 될까? 이게 어떻게 서로 스무스하게 넘-, 넘어갈 수 있을까? 마치 굉장히 대립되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런데 욥기는 뭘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시냐면, 그래, 이렇게 퍼펙트한 정말 뭐 그냥 열정, 성실, 뭐 진실, 정직 말 그대로 그대로인 이 사람에게 재난이 일어나는 것, 너는 어떻게 해석할래요? 당신은 어떻게 해석하겠습니까? 이렇게 완벽한 일 장 일 절의 사람이 고난을 당하고, 그것도 그냥 대략의 고난이 아니에요. 무서운 고난을 당합니다. 그렇다면 이걸 너는 어떻게, 뭘로 해석할 거야? 그럴 때 우리 욥의, 욥기에서 찾아보는 그, 어, 내용 중에 욥의 세 친구들 나오죠. 이 욥이 점점 고통이 더해가면서 이 세 친구들의 이야기에 입이 딱 다물어지는 그런 장면들이 나와요. 어, 욥기서를 보시면서요, 나를 자꾸 욥에다만 위치하지 마시고 세워놓지 마시고 이런 세 친구, 세 친구에다가 위치해 놓으심도 굉장히 좋은, 어, 접근 방법일 것 같습니다. 나도 이렇게 고통받는데 나보다 더 고통받은 욥, 여기서 끝내지 마시고요. 틀을 깨는 거죠. 고정관념을 깨는 거죠. 그리고 나를 욥에다가도 세워봤지만 욥의 세 친구에게도 세워보는 거예요. 나의, 나에게는 어떤 모습이 더 많은지를 살펴보는 거죠. 여러분, 틀을 깬다라는 것은요, 다른 의미가 아니에요. 이 욥기 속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다양한 색깔로, 다양한 어떤 스토리로 우리가 배워가는 거, 깨달아가는 거예요. 그래야만 우리는 타인을 진정으로 이해할 수도 있고, 진정으로 이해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최소한 무례하게 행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틀을 사람이 강하게 가지면요, 자기도 모르게 의도치 않게 무례함을 발생시킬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흔히 경험이 많고 체험이 많고 뭔가 신앙적인 어떤 그 하나님과의 독대가 많았다고 고백하는 사람들일수록 뭐가 많냐면요, 주장이 세고요, 확고하고요, 좀 완고하고요. 그러면서 그것이 약간 지시, 그죠? 뭐 판단, 조금 더 나가면 정죄 막 이렇게 가요. 그러니까 본인은 의도가 아닌데 어떻게 되는 거예요? 타인에 대해서 무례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신앙과 무례함이 어떤가요? 비슷한 결인가요? 다르죠.
하나님을 믿는다, 어, 정말 신앙이 깊다. 그럴 때 이거는 정말 깊다, 넓다, 높다. 그죠? 이 그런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데 정죄한다, 판단한다, 무례하다, 이게 좀 동떨어지잖아요. 이유는요, 고정관념이에요. 고정관념. 내 식의 하나님만 경험한 거예요. 그리고 다른 사람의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하고 또 들어보지 못하고 나누어 보지 못한 거예요. 틀을 조금 이렇게 어, 우리가 틀을, 여러분 하나님은 틀 속에 갇혀 계시는 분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내 경험치 하나로 하나님을 틀에 탁 가두어 버리는 순간 우리는 의도치 않게 누군가에게 무례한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사랑하는 뜨아 가족 여러분, 음, 우리가 욥기를 살펴보면서 우리의 마음을 조금 이렇게 다듬어 보았으면 좋겠어요. 좀 정리했으면 좋겠어요. 한 해도 마무리되어 가는데 내 마음을 좀 정돈하고 정리하고 조금 비워보고 청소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많은 삶의 스토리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 안에 하나님을 고백하기도 하고 울기도 하고 웃기도 하고 그러면서 인생의 삶을 살아간다는 거죠. 나와 다르다고 해서 평가하고 판단하고 지적하고 지시해버리면 그것은 내 안에 하나님을 가두는, 가두어지지도 않아요. 가둘 수도 없고요. 자기의 착각 속에 있는 거죠. 결국은 어, 조금 어, 불편한 신앙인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인은요, 넓어야 됩니다. 색깔도 다양해야 합니다. 수학을 잘하는 사람은요, 푸는 방식을 다양하게 가지고 있는 사람이래요. 여러분, 수학 일타 강사 정승재 씨가 하는 말입니다. 수학을 잘하는 사람일수록 답지에 나와 있는 해설까지 꼼꼼하게 다 살펴본답니다. 나와 다른 풀이 방식을 항상 눈, 눈여겨보고 그것을 자기의 것으로 계속 만들어 간답니다. 푸는 방식을 한 가지로만 하지 않고 두 가지, 세 가지, 다섯 가지, 열 가지로 계속 만들어 간답니다. 그런 사람이 진짜 수학 천재, 수학 잘하는 사람이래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도 그런 것 같습니다. 다양하게 나의 틀을 깨고 다양한 것들을 인정하고 존중하고 귀 기울여 보고 나누어 보고, 그렇다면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하나님의 되심을 인정하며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랑하는 뜨아 가족 여러분, 고집쟁이 완고한 신앙인, 그것은 조금 부족하다. 어떤 신앙인요? 존중하고 배려하고 어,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드러내는 신앙인. 그런 신앙인으로 저와 여러분이 원래 잘 마무리하시고 내년을 기분 좋고 행복하고 힘차게 시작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내년에 뵙겠습니다. 샬롬.